초보도 쉽게 쓰는 마이크, 저렴하면서도 성능 끝판왕 마이크 추천. 소음을 걸러내고 고해상도의 사운드를 구현하는 Maono PD300X 다이나믹 마이크를 소개합니다. 녹음 시 배경소음이 문제였던 적이 있으신가요? 이제 그 걱정은 안녕입니다. Maono PD300X는 소음 감소 기술을 통해 주변 소음을 최소화하여 선명하고 깔끔한 오디오를 제공합니다. 뿐만 아니라 192kHz 24비트의 고해상도 녹음을 가능하게 해 전문가 수준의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XLR과 USB 연결을 동시에 지원하므로 다양한 장비와 손쉽게 호환됩니다. 이 마이크로 여러분의 오디오 작업을 한층 더 프로페셔널하게 업그레이드하세요. 오디오 애호가 여러분, 스튜디오급 사운드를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Audio-Technica AT4040 대형 다이어프램 콘덴서 마이크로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보세요. 매번 녹음할 때마다 주변 소음 때문에 힘드셨나요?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. AT4040은 고감도의 대형 다이어프램 설계로 원하는 소리만 정확하게 포착합니다. 세심하게 설계된 cardioid 극 패턴 덕분에 어디서든 뛰어난 녹음 품질을 자랑합니다. 전문 스튜디오 퀄리티를 집에서도 손쉽게 누릴 수 있는 이 제품으로 섬세한 사운드 디테일까지 확실하게 잡아보세요. AT4040과 함께라면 당신의 사운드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. 게임과 녹음의 혁신을 선도하는 RGB로 빛나는 마이크를 소개합니다. 게임을 하면서도 탁월한 음질을 포기할 수 없다면, 그리고 평범한 시각 효과로는 만족할 수 없다면 이제 변화를 경험할 때입니다. FIFINE Ampligame AM8이 당신의 게임 세팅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합니다. USB와 XLR 두 가지 연결 방식 덕분에 어디서든 쉽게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탁월한 음질로 불만을 해소해줄 것입니다. 또한 10가지 RGB 모드는 게임 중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시각적인 즐거움을 제공합니다. 이 모든 기능이 결합된 AM8은 단순한 마이크를 넘어서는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AM8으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.